학생관리 메뉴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학생관리 메뉴는 원생정보, 아이디를 등록하시고 관리하는 메뉴로서 각 항목별 설정에 따라 기능에 제한이 있을 수 있으니 반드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원생을 등록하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직접 추가하시는 방법과 양식을 업로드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별표 표시된 필수 항목 부분은 반드시 입력하셔야 되는 사항이고요. 아이디, 패스워드를 설정하실 때 아이디는 학원명 플러스 학생 이름이나 인덱스 번호로 발급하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아이디는 꼭 중복 확인해 주셔야지만 되겠고요. 퇴원 처리 시에 학생 상태를 퇴원생으로 선택한 후에 저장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직접 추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추가 버튼 누르고 별표 표시된 필수 항목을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과 같이 하신 방법이 직접 추가하시는 방법이고요. 양식을 업로드하는 경우에는 양식 다운로드를 받고 양식을 PC에 저장하신 후에 샘플 파일을 열어서 별표 표시된 필수 항목을 입력하신 후에 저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샘플 파일 입력 양식에 맞춰서 입력을 하시고 학생 아이디는 학원명 영문 이니셜 플러스 인덱스 번호로 역시 중복되지 않게 생성하시기 바랍니다. 학생을 업로드하신 후에 샘플 파일을 선택하셔서 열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일괄적으로 학생을 업로드하실 수 있습니다.